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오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가, 자, 여기서 중요했던 게 아까 얘기했던 강조구문, 그치? 그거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psychology, 시작. Psychology.
Psychology.
Psycho가 이게 정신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정신에 대한 학문, 이제 ology를 붙이잖아. 그러면 그게 뭐, 학문이 많거든? 여러분, allergy 아는 게 뭐가 있어요?
알러지.
Biology.
어, 마음인가요?
<laughs> 그 알러지는 다른 알러지예요. A L L E R G Y예요. 오케이? 자, psychology. 자, 그럼 psychology,
생물학도.
어, biology.
아, 바이오에너지.
Archaeology 하면 고고학자. 아, 고고, 고고학. 그렇죠? Biology, archaeology, biology. 그 다음에 엄청 많은데? 헉,
많이 본 것 같아요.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theology 그러면 이게 신학 이런 뜻이고.
무슨 학이 다 이걸로 끝나요?
다는 아닌데 그런, 그런 경우가 있어. 수학은 ics로 끝나. Mathematics.
음,
어? 그다음 physics, 물리학.
Physical.
Oh, yeah, right. 아. <laughs> 자, 그럼 psychology 한번 가볼게. Psychology. 이게 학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합쳐서 심리학이 됩니다. 심리학, psychology. 그래서 발음이 이렇게 psychology 이런 식으로 psychology. 오케이. 심리학은 학문이다. 어떤 학문이야? Of the mind. 마음에 대한. 그래서 of가 뭐뭐에 대한이라는 뜻이야. 뭐뭐에 대한. 그래서 마음에 대한 학문이다. By ing 동그라미, studying의 ing 동그라미. 그럼 무슨 말이야? 연, 이제 스터디가 이제 우리가 공부하다도 있지만 이렇게 학문으로 갈 때는 연구하다라고 하는 게 좋겠죠. 자, 연구하다. 그 말이 그 말이지만, 자, by ing는 뭐라고 하지?
너무 함으로써.
띠리리 함으로써. 오케이. 띠리리 함으로써. 자, 자, 여기다 약간 우리가 이제 뭐 고등학교 가야 되니까 이런 같이 해보면 on ing는 뭐였지? 띠리리 하자마자. 그죠? On ing 혹은 요거 이제 근처에다 적으세요. 혹은 upon ing. On ing, upon ing 하면 뭐뭐 하자마자. 그 다음에 in ing 하면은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런 말이에요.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글씨가 약간 지렁이 같네요. 색깔이나 바꿔주자. 무슨 색깔 원합니까, 여러분? What do you want? What, what kind of color do you like? 오늘 민트 갈까요?
음,
<laughs> 자, 많이 안 했는데 어, 예쁜 것 같아. 나란 오케이. 자, 그럼 by studying 연구함으로써 무엇을? 자, 이런 거 동명사가 현재분사가 분사구문이니까 studying.
음, 음,
동명사예요. 왜? by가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 명사가 와. 그래서 동사 중에서도 명사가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지. to부정사, 명사적용법과 동명사. 그렇지만 여기서는 by 다음에 to를 쓴다면 by to가 돼요. 그래서 그리고 걔는 여러 가지 딸, 뭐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여기는 아주 깔끔한 동명사를 쓰기로 하겠어요. 그래서 by studying psychology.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사가 됐지만 동사 성질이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게 어, studying의 목적어가 psychology죠. 그래서 뭐함으로써? 심리학을 연구함으로써. 그럼 여기까지는 카운트가 안 돼. 아, 이걸 안 했구나. S V 뭐야? C죠. 그렇죠? 이렇게 썼죠, 여러분. 잘 씁니다. 그러면 심리학은 이다. 뭐 학문이라고. 그렇죠? 내용상으로 이런 거 중요하지만 꾸며주는 거니까 카운트 안 할게요. 자, you. 자, can하고 learn은 한꺼번에 가야 돼. 왜? 조동사와 동사는 한꺼번에 가죠. 그 다음 이제 예원이가 여기 가로쳤는데, 그리고 오라고 적었는데 괜찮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우리 예원아 다시 생각해봐. 가로치면은 이제 명사를 꾸며주는 거라고 생각했잖아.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기 슬래시를 칠게요. 원래 사실은 슬래시도 안 치고 싶은데 여기가 절이 너무 세니, 너무 기니까 이걸 슬래시를 칠게요. 부사구는 아니야. 전체가 오야. 어? 이걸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뭐뭐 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 뭐 하는 것을? 그러면 이게 뭐야? 어떻게? 그렇죠? 어떻게? 이게 뭐야? 의, 의, 의미, 아니, 의문사. 뭐가? 마음이 S. Works. 작동하는지. 오케이? 자, 이게 의문사 하면은 의문문이잖아. 그러면 마인드가 어떻게 작동하니? 라고 물어보면 이걸 무슨 의문이야? 직접 물어보니까 직접 의문이잖아. 그럴 때는 how 다음에 동사를 쓴다. 물어볼 때 무조건 동사가 앞으로 나와. 나 보세요. 보이나요? 자, 우리 민주는 안 보되겠다. 그치? 뭐가 있나요, 여기? 두더지가 있죠? 그쵸? 사실 무슨 두더지지만 두더지라고 생각해주고. 자, 이거 뭐야? 비동조동일 땐 지가 앞으로 나가고, 일반 동사일 때는 누굴 데리고 온다? Do does. 그래서 여기서는 일반 동사, 이 동사가 일반 동사일까요? 아니면은 비동조동일까요? 따라란. 일동이구만. 그래. 아니, 여기 뭐야? 여기 뭐야? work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반 동사니까 직접 의문문이 되면은 뭘 데리고 와? Do does를 데리고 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How? 다음에 누굴 데리고 와? do야? does야? did야?
도,
does 아닐까? Why? Because the mind가 삼인칭 단수고 여기 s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불러봐. 시작. How does 주어 the mind work 동사 원형으로 바꿔.
음, 아,
아, 알겠죠? 그래서 그걸 어디다 쓸까? 나 여기다 쓸까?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직의라고 적어요. 직의 땡땡. 자, 이건, 이거는 간의야. 간접 의문이야. 간접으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can learn 이라는 원래, 원래 주어 동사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를 어떻게 한 거야? 직접 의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적어보세요. 시작. How. 일단 의문문은 무조건 먼저 쓴다. 대문자, 대문자. How. 동사 못 쓴다? Do does 중에서 does 그 다음 the mind work. 오케이? 음. 자, 너는 배울 수 있다. How does the mind work? 오케이? 괜찮아요? 그 다음에 자, psychology는 뭐 can also. also는 들어가고, 그쵸? 들어가고 explain까지 V죠. 자, explain 무슨 뜻이야? 아니, also가 V라는 게 아니라 이거 합쳐가지고 저 explain 설명하다죠? explain 설명하다. 원래 plain이 명백한이라는 뜻이야. 근데 ex니까 밖으로 명백하게 드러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설명을 하는 거야. 있잖아요. 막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자, 그럼 설명할 수가 있어. 사이콜로지는 무엇을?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이 뭔지 뭐, 뭐 알고 싶지. 여기다 오라고 했나요? 어, 예원이 궁금하다. 여기다 오라고 했나요? 오, 너무 잘했어요. 자, 근데 더 중요한 거. 이 that이 뭘까요? 자, 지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어요. 이 that이 뭘까요? 어, 생각한 사람 거기다가 연필로 적어주고 나한테 보여주세요. 힌트 일 번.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뭐 이런 거 지시어. 두 번째, 어, 관계대명사. 세 번째, 접속사.
대시요?
음, 이 that. 자, 보여줄 게 있나요?
아니.
힌트는 happen이 무슨 뜻이야? 일어나다. 아하하하. 응? 이거는 일단 줘봐. 아까, 아까 했으니까 줘보세요. 응. 어, 그래. 일단 이게 괄호라는 걸 알지 않아? 괄호 같은 생각 안 들어요? 괄호 같은 생각 안 들어요? 그것이 뭐 좀 궁금하기도 하잖아. 그리고, 그리고 얘를 꾸며주잖아. 근데 어떤 애야? 일어난 애야. 그럼 얘가 일어났다는 거 아니야? 여기 that 다음에 뭐야? 동사가 나왔잖아. 그 얘기는 얘가 나는 주관대라고 하잖아. 접속사일 때 뭐야? 얘가 접속사라면 어떻게 되죠? 주어 동사가 완벽하잖아. 그치? 봐봐. 그러면은 in everyday life 하면은 일, everyday가 일상이라는 형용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상의 생활, 합쳐서 그냥 일상생활에서죠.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혹은 일들을, 일들이라고 하면 좋겠네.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할 수 있다. 괜찮, 괜찮겠죠? 자, 이 that을 뭘로 바꿀 수 있을까요? which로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은 who로 바꿀 수 있을까?
그치.
which죠? 왜? things잖아. 저 적으세요. which equal which. 어, 그거 갖고 와주세요. 음, 문제 푸는 거. 수동태.
해라고 했어요?
아니, 갖고 와, 갖고 와보라고. 음. 다시 그러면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것들을 설명할 수 있다. 자, 괜찮죠? 자, let's look at. 자, let's 다음에 동사 원형에서 뭐뭐 하자죠. 봐라. 세 가지의 situations 적으세요. 상황. Situation 시작. Situation.
Situation.
S 동그라미 하고. 자, 여기 또 대신 나왔네. 자, 이제 또 물어볼 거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바로 가로 하고 싶지. 왜요? 아, 이거 똑같네. 동사네. 꼬맹이 V를 적어놔. 꼬맹이 V를. 여기도 꼬맹이 V를. 그쵸? To 앞에 슬래시. All of us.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이렇게.
안녕하세요.
음, 안녕. 상황들을 어, 보자. 이러가지고 보자. Then. 그리고 나, 그리고 나면, 그러면 이러고 적으세요. 그러면.
선생님, 잠깐만요. 그거 해와야 돼요?
아니, 원래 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내가 숙제를 안 해줬잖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알았죠? 음. 일단 팔 페이지까지 부탁합니다. 음. 우리 다 배웠거든? 더 설명할 건 없어요. 음.
저 몇- 엄마한테 몇 시에 끝나냐고 전화를 했는데 아, 저 일곱 시, 아, 일곱 시 갈 수 있어.
너가 일곱 시에 간다며. 어, 어. 어, 그래, 그래.
완전.
자, then, 근데 다, 나중에 또 숙제할 거는 더 있어. 알았지? 어, then you will be able to. 자, will 동그라미 하시고요. 자, will하고 be able to, be able to 뭘로 바꿀 수 있어? Can으로 바꿀 수 있지. 그치? 자, can으로 바꿀 수 있지만 will can을 쓸 수가 있다, 없다?
여기도.
없어요. 왜 없어요? 조동사, 조동사 같이 쓸 수 없어요. 알았죠? 그래서 will be able to, be able to로 바꾼 거야. 그러면 너는 뭐 할 수가 있어요? 이 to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 아니야? 동사 원형 어디 있어요? Better야? No. Understand죠. 자, 그렇다면 이거 뭐냐? 이렇게 들어가는 표시. 이 better는 지금 well을, 아니, well의 비교급이야. 누굴 꾸며요? Well의 B라고 적어놔. B. B 동그라미. Well의 비교급이야. 누굴 꾸며줘? Understand. 얘를 꾸며줍니다. 즉, 자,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야. 자, 무엇을요? 그래서 여기를 여기까지 해가지고 자, 이거 V야. 알았죠? 여기까지 너무 길었지만 조동사는 뒤에 있는 일반 동사를 위해서 도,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제일 키포인트는 understand라는 거죠. 알겠죠? 자, 좀 길긴 했지만 왜 두 개가 들어가고 게다가 얘까지 꾸며가지고 누구와 누구를, 자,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다 목적어 오죠. 이건 잘 씁니다. 그러면은 자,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에서 그러면 우리 심리학을 배우는 목적이 뭐야? 이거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이거를 잘 봐가지고 설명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누구를 이해해? 일단 셀프 동그라미. 너가 너의 행, 너 자신을 이해하니까 행동이 자기한테 돌아오죠. 자, 이거 적으세요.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에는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두 개를 묶어볼게. 자, 첫 번째 일 번. 강조용법.
이 번 재귀용법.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 쓰진 않고, 아, 쓸까? 어, 써보자. 자, 강조용법은 뭐냐면 I did it myself. Myself. I did it myself. 하나 있고 um, I like myself. 자, 그럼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봐. 자, 오 초를 줄게. 잠깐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myself와 두 번째 myself.
차이점이요?
음흠. 위에 거는 myself 없어도 말이 되나요? 네. 그래서 나는 그것을 했어. 내가 직접! 이런 말이고, 얘는 아래 거는 뭐야? 나는 나 자신을 좋아해. 나 자신이 없으면 말이 안 돼. 그렇죠? 그래서 얘가 재귀적 용법이야.
저기
재귀. 제, 제가 뭐야? 다시 귀 돌아온다 이런 말이에요. 재귀적 용법. 그렇다면 여기서는 재귀적 용법일까요? 재귀대명사 맞거든? 재귀적 용법일까? 강조적 용법일까? 손가락. 어, 맞아요. 아야. 나도 모르게 입에서 나와. 그치? 재귀적 용법이죠? 왜? understand의 목적어야. 엄연히 하는 역할이 있단 말이야. 그렇죠? 내 행동이, 너의 행동이 너한테로 다시 돌아가니까 재귀적 용법이야. 그리고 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그렇죠? Other people. 괜찮죠? 어, 이해할 만하죠? 오케이? 응. 지금 눈 잘 하시고 있나요? <laughs> 그쵸? 자, 잠깐만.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쉴게요. 자, 그리고 잠깐 쉬시고 여러분, 약간 아래 안 한 사람은 아래를 좀 해주세요. 에스브이오씨, 오케이? 지나겠습니다, 여러분. 자, don't! 뭐야? 명령문이구만. 자, 명령문이구만.
저것도 해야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아, 하면 좋고. 자, 색깔을, 음, 나는 actually 어떤 게 좋을까요? 따라란. 요걸 한번 해보겠어요. 자, don't fall. 자, fall 하면 뭐야? 떨어지다죠? In love. Too easily. 그래서 이거 뭐야? 무슨 말이야?
너무 빨리 사랑에
사랑에, 그죠? 사랑에 빠지다 이런 말이죠. 사랑에 빠지다. 적을까? 이제 누구랑이라고 하면은 여기 with를 써야 되지만 여기 누구는 없으니까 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무 쉽게 easily ly 동그라미, 저 y를 i로 고치고 ly를 붙여서 부사야, 형용사야? easily가 부사죠? 그죠? 그러니까 가뿐하게 슬래시 친 거죠. 자, love에 빠지지 마. 이 와중에 이거 이런 식이잖아. 그죠? 자, too easily 그렇게 쉽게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금
방,
금사빠 아니에요? 금사빠.
어,
<laughs> 금방 사랑해. 그렇게 금방 사, 사랑에 빠지지 마. One day. 뭐야? 이제부터 이제 어떤 example에 돌입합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 자, 그럼 여기 어느 날이 S가 아니잖아.
네.
자, one day, 어느 날이었어. 어느 날. 자, 그럼 여기는 슬래시 가시고요. S, V. 그 다음 여기를 뭐 여러분 여러 가지로 하고 싶은 친구도 있겠지만, 일단 땡, 조그맣게. 자, 어디로, 장소의 부사구야. 저 요거 그냥 이런 식이야. 가뿐하게. 여기는 뭐 적을 필요 없어요. 어디로, 어디로 갔다. 어디로 갔어요? On. 왜 on 썼어? A니까요. Amuse, 시작. Amusement park. 여기 ment 앞에 조그맣게 슬래시. 자, 이거는 amuse가 무슨 말이죠? Amuse V라고 적어놓고 즐겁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즐겁게 하다. 그래서 amusement는 원래 즐거움이에요. 즐거움. 그럼 즐거움 park가 뭐야? 우리 합쳐서 그냥 놀이공원이라고 하는 거죠.
놀이공원,
여러분 좋아하는 놀이공원. 어, what is the best uh, amusement park for you?
롯데월,
Lotte World or uh, Lotte World.
어, 라리월, 에버랜드.
Oh, yes, Everland. Especially Everland에서 좋은 점이 뭐죠? What is the good point for you?
한국 거니까.
아, 그래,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죠. 한국 거니까. 음. 자, how about you? 어떤 거 좋아요? 여러 가지 있는데.
에버랜드?
Everland. 그 이유는 한국 거니까?
있다. 많이 안 가.
딱히 많이 안 가고. 아, 그래. 여러분, 제일, 근데 제일 재밌었던 거는, 아, 얘기하면 또 이거 우리 게 아니라서.
응?
<laughs> 할 수가 없네. 유니버설 스튜디오 진짜 재밌긴 재밌는데.
저 가봤어요, 홍콩 때.
아, 홍콩. 그래, 나도 홍콩에 가고 싶어.
완전 잘 만들어놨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 actually it is mixed with, it is linked with movies. Movie랑 연관이 돼 있어가지고 더 재밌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는 느낌이야. 자, 뭔가 스토리가 있잖아. Anyway, 자, 얘는 놀이공원에 갔습니다. 누구랑? With. 그래서 누구와, 누구와 함께죠? 누구와 함께, 그죠? 그의 친구인 바로 그 친구가 이름이 Jane, 오케이? He enjoys. 여러분, 자, with도 여기 슬래시 됐잖아. 여기 enjoys 다음에 여기에 이거를 안 하면 너무 슬프잖아. 왜?
심지어 했어요.
그치?
네.
한 사람 너무 잘했습니다. 자, 다 했네. 그러면 잠깐 ing 동그라미. 이 ing가 바로 동명사라네. 그치? 동명사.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S, V, O. O 목적어로 쓰이는, 특별히 enjoy는 나는 너무너무 enjoy를 사랑, 아니 ing를 사랑하는 애야. 그치? 그래서 he enjoys riding roller coasters. 자, 롤러코스터를 타는 거 여기까지가 다 그냥 목적어예요. 그렇죠? 그 와중에 얘를 만약에 동사라고 한다면 얘의 목적어가 롤러코스터가 되는 거죠. So, roller coasters. 자, 롯데월드에 있는 애가 이름이 뭐야? 프랑스 혁명.
레볼, 프렌치 레볼루션.
French Revolution. 그치요?
어?
얼마나 격렬한지.
근데 왜 그 프랑스 혁명이에요?
French Revolution. Actually, oh yes, French Revolution 때 완전히 뒤집었어요. 왜? 귀족들을 막 격렬해요.
그만큼 그거 하다는 건가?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그죠? So, 그래서 he got on. 자, 그냥 탔어요. 자, 여기서 탔다, get on이 뭐, 버스를 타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 놀이기구를 탄 거죠. 자, 롤러, 여기서 one이라는 건 롤러코스터죠. 롤러코스터. The scariest. 자, 슬래시는 여기 가죠. Y인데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에서 무슨 급? 최.
최상급, 그죠? 가장 무서운 것을 탔어요. 누구랑? With her. 그녀와 Jane. 자, when the roller coaster, the를 쓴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거, 그 탄 거 말이야. 그거. 그래서 여기서는 정해진 거죠. 그쵸? 여기는 the를 안 썼죠. 그쵸? 롤러코스터가. 자, be ready to. 자, 이거 주황이 할까요? Be ready to 주황이. 주황이? 거기, 거기 어딘가에 되게 많을 건데. 음. 여기 많아, 여기 많아, 여기 많아. Sorry, sorry. 여기 많아.
무서워.
어. 음. 자, 그러면은, 자, be ready to는 to 다음에 V예요. V라고 이렇게 적으세요. 뭐뭐 할 준비가 되다. 오케이.
완전 새거.
그치? 어. 근데 너무 좋았어. 자, 그래서 좋았죠. The roller coaster가 준비가 됐을 때, 자, 뭐 할 준비가 됐어요? Go down its track. 자, its 동그라미, 자, its means roller coaster죠. 그거에 뭐 궤도라고 할까? 궤도 혹은 뭐 선로를 내려가길 갈 준비가 됐을 때, 그때가 내려갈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어때? 미칠 것 같죠? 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막 이러면서 막 이러는데, 그럴 때 슬래시 얼굴은 찌그러지고, 그죠? Tom's heart, 톰의 심장이 begin. 자, 여기 V잖아. To beat faster. 이게 오잖아. 그죠? 여기 beating 쓸 수 있나요? 없나요? To beat 대신에. 자, 이거를 대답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숙제가 들어, 늘어납니다.
네? 뭐라고요? 다시.
Beating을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더 began
손가락, 손가락. 있다 일 번, 없다 이 번.
Began. Began beating이요? 아니면 began to beating?
Begin beating. Begin to beat. 자, beating 쓸 수 있을까 없을까?
Begin이 뭔데? 어? Begin이 뭐야?
음?
시작하는 거.
시작하다 저거.
톰의 heart가 시작하기
할 수 없다? Begin 쓸 수 없다? 아니, 그러니까 beating 쓸 수 없다. 이 번. 쓸 수 있다. 일 번. <laughs> 자, 이러면 이, 이분들 이제 세 명 다 당첨이야. 당첨각이야. 어, 늦었어. 자, 둘 다 쓸 수 있잖아. Begin start 기억 안 나? 음. 자, 동명사 부분 펴봅니다. 삼천팔백 제 혹시 갖고, 갖고 왔나? 삼천팔백 제.
시작.
오케이. 자, 세연이 걸 그냥 다 같이 봅시다. 음. 자, 이거 동명사 팔, 어, 팔, 팔을 보세요. 팔. 아, 민주도 팔을 보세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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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오, yes, this one. 자, 여기 보면은, 어, 오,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뭔가
자, 여기 보세요. 아, 요거에 보니까, 잠깐 이거 같이 보세요. 여기 보니까, 요거, 동명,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는 거, 그게 바로 이런 거. 그 동명사는 enjoy ing, stop ing 이런 걸 쓸 수가 있어. 그치? 자, 근데 우리 live like hate. 아이고, 미쳤구나. Like, love, hate, slash. 그 다음에 start, begin, continue, slash. 자, 이거 자기 거 보면은, 어, 예원이도 보면은, 아, 이거 삼 학년 거라서 예원이 다시 해야겠구나. 그죠? 그래서 이거, 이거 다음에 ing to는 둘 다 와요. start, begin도 둘 다 옵니다. continue도 둘 다 옵니다. 알겠어요? intend, prefer 둘 다 옵니다. 그래서 여기 ing 돼요.
알겠지? 적으세요. Beating. 오케이. Beating 써도 돼. 그럼 뭐야? 더 빨리, I, 이알 동그라미. 더 빨리 뛰기를 시작했다. 괜찮아요? 다시 뭐 할 때였어? 롤러코스터가 이제 막 그 궤도를 내려갈 준비가 됐을 때 말이야. 그러면 어 미치겠다 이럴 때 막 빨리 뛰기 시작한 거야. 뭐가? 심장이. 그치? At that moment. 주어 전혀 아니죠. 뭐야? 시작 안에 부사구. 자, 그러면서 여기다 순간이라고 적으세요. 순간이죠. 자, 순간은 아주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at 써요. 그렇죠? 자, 세 시에가 영어로 at three o'clock. 음흠. 자, 그다음에 어, 월요일에 이럴 때 on을 쓰죠. On Monday. 어, 이천 년도에
응.
마지막 거. In.
아,
자, 짧은 거 나 봐. At, on, in이에요. 저 여기 month부터는 다 month 뭐야, 달부터는 다 in이야. 알았죠? 그래서 이거는 짧은 순간이니까 at that moment, 시각이나 아니면 이렇게 짧은 순간일 때 그 순간에 탐이 봤어요. 그때 옆을 본 거죠. 바로 누구를? At Jane. 요거를 그냥 한꺼번에 가서 이거를 오라고 해도 돼. 자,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자, 원래는 이거를 여기서 슬래시 하고 싶지만 우리 슬래시를 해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look에서 그냥 한꺼번에 가서 동사 구라고 봐도 돼요. 자, 그리고 자, 제인을 봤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V. 자, 이게 뭐야? 이 번 동사죠? 일 번 동사. 자, 생각했어요? 이게, 이게 전체가 다 목적어야. 그렇죠? 이게 다 전체가 목적어인데 그 와중에 여기다가 S라고 쓴 사람이죠? 잘했어요. 이거 꼬맹이. S, V, O. 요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나중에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일단, 자, 나는 그녀를 사랑해! 라고. 아, 사랑이 아니고 좋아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He believed so. So가 뭐야? 그렇게. 그렇게라는 거는 I like her 그 부분이죠. 그는 그렇게 믿었어. Because of a slash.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일까요? 명사일까요? 주어 동사죠. 왜? 접속사잖아. Because of면은 뒤에 명사를 써야 되지만 접속사죠. 뭐뭐이기 때문이에요. 그의 heart가 그의 heart가 was beating 합쳐서 V 뭐야? 시제가 뭐죠? 과진이. Was ing 과진이죠. 과거진행. 빨리 빨리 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믿었어요. Well, 글쎄. 이제 그 다음에 너무 중요한 게 나와가지고 S. 자, 그 다음에 초록이 들어갈게요. 초록이. 초록이. 자, 초록이는 이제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데 여기가 지금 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언니들 배우는 거야. 바로 이거 이거. Should. 자, 여러분 내 거 갔다 와야 되겠네. 따라랑. 그럼 다시 살아났지. Should have thought. 초록이 했어요. Should have thought. 이제 should는 해야 한다잖아. 근데 그 와중에 have 플러스 피피를 쓰니까 과거에 대한 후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과후유라고 들어봤나? 과후유라고 저는. 그래 그래. 과후유가 뭐야? 과거에 대한 후회와 유감을 얘기해요. 과후유. 해석을 쓸게요. <laughs> 생각했어야 했는데. 생각했어야 했는데.
탐이 자, twice니까 두 번 생각했어야 했는데 두 번 생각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니었어요.
안 했어요. 왜 그랬을까? 내가 미쳤지. 이런 느낌이에요. 자, Tom should have thought twice. 두 번 생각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결론을 지은 거야. His heart was beating fast. 그죠? Not 앞에 슬래시. 자, not 동그라미 하고 because of 다음에 명사 쓸까요? 주어 동사 쓸까요?
영,
그죠? 명이죠. 왜? of가 뭐니까? 전치사니까. 전명구. 그죠? 전치사 다음에 명사 쓰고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쓰니까 because of Jane. 자, 그의 heart는 빨리 뛴 게 아니었어요. 누구 때문에? 제인 때문에 뛴 게 아니었어요. 헉, 따라라 오늘 배운 거 나왔다. 뭐죠?
이런,
It that 강조 구문. 자, 초록이 할게요.
초록이에요.
음, it that. 자, 우리가 말은 it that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is가 같이, 어휴, sorry, sorry. 자, that에다가 이렇게. <laughs> 지금 약간 어, 만화 같았어.
아,
자, 괜찮아요. 자, 여기가 강조된 거죠. 이게 강조됐습니다. 강조. 강조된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그렇죠? 해석을 해보면 뭐예요? 자, it was a roller coaster. 롤러코스터였다, 바로. 근데 뭐가? Was making his heart beat fast. 자, 그럼 was making에다가 이게 동사야. 자, 물어보자. 그러면 몇 형식일까? 손가락 해보세요. It was that 빼놓고. 힌트. 자, the roller coaster S. 이게 원래 주어인데 앞으로 빼, 빼갔어요. 자, 몇 형식인지 손가락으로 해봐. Oh, yes. 그럼 나머지 적어봐. 그거 어떻게 해야지? 다 적었나? 좀 더 쓰면 좋겠다.
아,
좀 더 쓰면 좋겠는데.
롤러코스터 was making
제가 롤러코스터가 만들고 있었다. 이때 다 빼놓고 해석한 뭐야? 롤러코스터가 만들고 있었다.
그의 심장을 아,
오, 그래, 그래. 그게 심장을이잖아. 그 다음에 하나 더. Beat fast.
빠르게 뛰게.
빠르게 뛰게. 이게 오씨잖아.
아, 지금 맨날 봐도 헷갈려.
하하하. 몇 형식이야? 바로 오형식이잖아. 다시 한번. 자, 명, 시작. 명형 to부정사 시작. 명형 to부정사.
명령 투부정사,
이게 바로 오, 오씨의 세 가지 기본 빵이야. 근데 기본 빵에서 오씨의 to부정사 대신에 쓰는 예외가 두 개가 있었으니 바로 사역동사와 지각동사.
지각동사,
저 사역동사 뭐야? Let make have잖아. 여기잖아. 그죠?
네.
자, 뭐요? 자, 바로 해석을 해보면은 만든 것은, 만들고 있었던 거. 그의 heart를 beat fast. 그렇게 빨리 뛰게, 그러니까 빨리 뛰도록 만들고 있었던 것은 바로바로 롤러, 그 롤러코스터였어. 이런 말이죠. 알겠죠? 자, 그리고 초록이가 하나 더 가야 되는데, 아, 초록이, 다른 초록이 하고 싶은데 색깔이 없네. 자, 할 수 없다. 아, 그러면은 이 초록이로 동그라미를 해줘. 자, make에다 동그라미 해줘. 동그라미 초록이. 그 다음에 어디다 초록이 할까? 동그라미 초록이 할까?
His
를 빼고 os에다가 beat에다가 beat에다가.
네.
왠지 알겠지? 그래서 to beat라고 적어놔. To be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 돼요.
X. 그래서 to beat 선생님 많이 써요. 근데 쓰지 마세요. 알죠? 자, 마지막 문장. 자, 여기 오늘 뭐, 뭐, 선생님 더 복습을 하고 싶지만, 이제 집에서 고- 복습하고 일 세일을 해오고 외워갖고 오세요. 알았죠? 오늘 시험을 못 봤지? 시험 못 봤지만 이제 오과를 완전 외워보세요. 자, 오과의 그 첫 번째, 처음부터 끝까지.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 요거는 외우고 가세요. 이건 와야, 이걸 외워야지 집에 갈 수가 있어. 자, 그는 두 번 생각했어야 했다. 시작.
Tom should Tom should have thought twice.
He, 아, Tom, 시작. Tom should have thought twice. 자, 그 다음에 바로 롤러코스터였어. 시작. It was the roller coaster, coaster, coaster that 만들고 있었던 것은 that was making 무엇을?
It was the roller coaster His heart
His heart. 어떻게? Beat fast.
beating beat fast.
오케이. 자, 그러면 돌아가면서 그냥 해볼게요. 자, who's who first?
이거 세 개 다 외워야 돼요?
두 개인데?
아, Tom should have
<laughs> 자, 다 준비된 사람은 얘기해보세요. 민주도 여- 합니다. 우리는 일단 여기서 끄겠어요. Bye. 목소리 떨림.
Bye.
Bye 다 해줘. Bye, 민지.
Bye.